참 여기 나오니까 개인기도 하네요, 제가.
아이고, 그럼 어디서 개인기를
그럼.
개인기 진짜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할 거예요? 예.
성대모사 이런 거.
저 이정섭 선생님.
참기름 선생님?
참기름 선생님?
네, 참기름.
참기름, 진짜요?
진짜? 야, GD가 이정섭 선생님, 어?
야, 근데 개인기를 그렇게 연습을 했는데 보여줄 데가 없었구나.
없지.
그 어디, 그렇죠.
고쇼 나와서도 안 했잖아요. 우리가 안 시켰거든요.
안 시키지 모르니까 정보.
없는 줄 알았어요, 개인기가.
그러니까.
이야, 한번 봅시다, 이정섭 선생님. 물 한 잔 쓱 들이드세요.
아, 근데 또 이게 또 막상 저 이렇게 시키면 되게 못하는
그럼 안 시킬게요.
아니야.
우리 막상 대놓고 안 시킬게요. 그럼 해주겠지?
할 거야.
아, 그렇죠?
아니, 그럼 여기까지 왔는데.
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거죠.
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. 그럼. 안 하면 섭섭하긴 하겠지만 뭐 하겠지.
네. 비슷하냐? 그냥 금방이긴 하다, 그죠?
비슷하진 않아요.
얘 뭐라고요?
네?
비슷하지가 않아요.
아, 저희는 부담 드리는 거 아니에요. 5, 6, 7, 8.
네.
참기름 참 맛있다. 참기름 참 맛있다.